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려고 작정하셨죠. 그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울 때 그때 사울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어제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실 때 사울이 어떤 사람인가를 살펴봤죠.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장 작은 지파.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사사기에 이십일 장까지가 있는데 십구, 이십일, 이십일 장 석장에 걸쳐서 삼손은 십팔 장에서 이미 죽는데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베냐민 지파에서 일어났었던 어떤 레위 사람, 레위 사람의 첩을 윤간한 이야기, 그래서 첩을 그 레위 사람이 열두 조각을 내서 열두 지파에 보내면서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악한 일을 행했다. 그래서 남은 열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에게 윤간한 사람들을 내놓아라. 그랬더니 베냐민 지파가 한 마음이 되어서 못 내놓는다 그래가지고 전쟁을 했죠. 열한 지파 대 베냐민 지파. 원래 베냐민 지파는 숫자가 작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내놓지 않아서 결국은 전쟁이 일어나고 그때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이 이만 육천 명이 죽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 여자들도 다 죽임을 당하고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자 그때서야 열한 지파가 아, 우리가 잘못했다 싶어서 그들에게 대를 잇게 해야 되는데 여자들이 없으니 어떡할까 그러다가 길르앗에 있는 여자들을 데려다가 사백 명을 데려다가 너희들이 이, 이 사백 명으로라도 대를 이어라 그래서 대를 잇게 했는데 그래도 너무나도 모자라니까 매년마다 실로에서 축제가 일어나는데 축제 때 춤추는 여자들을 베냐민 지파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들이 축제 때 가만히 보고 있다가 거기 온 여자들을 보쌈해서 데려다가 아내로 삼아라. 그러면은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 사람들이 자기 딸이 그렇게 된 걸 알고 크게 분노하고 너희들에게 해코지를 할 텐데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가 책임질게. 그래서 실제로 그런 일이 있을 때 이스라엘 지파의 장로들이 책임을 지고 설득, 부모를 설득해서 베냐민 지파가 사라지게 되었으니 이렇게라도 명맥을 잇게 해야 된다. 원래 우리가 전쟁하고 나서는 어느 누구도 우리가 딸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주어서 그들이 대를 잇지 못하게 아예 없애버리겠다고 우리가 맹세를 했는데 가만히 보니 그 맹세를 하고 났더니 진짜로 없어지게 생겨서 이렇게 한 것이니 너희들이 받아주어라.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명맥을 잇게 한 그 지파가 베냐민 지파죠. 거기에 사울. 그러니까 사울은 어떤 사람인가? 원래 완전히 사라질 지파, 가장 작은 지파, 거기에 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죠. 하나님께서 택하기로 작정한 사람 베냐민 지파. 그리고 오늘은 택하기로 작정하셨을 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얘기는 기니까 그냥 제가 오늘 내용을 정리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사울의 아버지가 누구냐? 기스입니다. 기스. 사울의 아버지 이름을 저는 옛날에 어떻게 외웠냐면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가 났다 이렇게 제가 외웠었거든요. 아버지 기스입니다. 다윗의 아버지는 누굽니까? 다윗의 아버지 이새죠. 우리는 이새라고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외, 듣다 보니까 어느 정도 외우는데, 다윗의 아버지는 기스, 아, 이새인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가 난 분이죠. 그래서 기스입니다. 그 기스는 어떤 사람이냐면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스에 대한 설명이 하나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느냐? 일 절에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 여러분 유력하다는 게 뭐예요? 유력. 한문으로는 있을 유자에다가 힘력이죠. 힘 있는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데 영어 성경에 의하면 이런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면 부자, 부자. 상당한 부자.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부자였습니다. 상당한 부자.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상당한 부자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양을 치고 염소를 치고 나귀를 치는데 그 집에 있었던 암나귀들이 다 사라져버린 겁니다. 어느 날. 그래서 암나귀들이 몇 마리가 사라지니까 아버지 기스가, 아니 우리 재산 중에 암나귀들이 사라졌으니 사울아, 너 사환과 함께 둘이 가서 암나귀들을 찾아와라. 그래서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 겁니다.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데 베냐민 지파 사람이 어디까지 가느냐? 에브라임 산지까지 갑니다. 놉 땅에 가죠. 놉 땅 갔다가 여기저기 다 들러가지고서 베냐민 지파 땅까지 가는데도 불구하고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고서 며칠이 지나느냐? 사흘이 지납니다. 사흘이 지났을 때 갑자기 사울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 암나귀를 못 찾는 것은 둘째치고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기다릴 텐, 나를 기다릴 텐데 사흘 동안 이 암나귀를 못 찾으니 아버지가 암나귀는 고사하고 우리 걱정할 것 같다. 나 걱정할 것 같다. 그러니까 빨리 돌아가자. 그래서 사환에게, 아버지에게 암나귀는 못 찾았지만 돌아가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사환, 사환이 말하기를, 아니 가기 전에 여기에 유명한 선지자 한 분 계시는데 그분한테 가서 한번 물어봅시다. 그분이 얘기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그 선지자에게 한번 가볼까? 암나귀 어디인지 물어볼까? 생각해서 가려고 하는데, 야 그런데 선견자한테 갈 때는 예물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우리 예물이 없지 않냐? 그랬더니 저한테 여기 조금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와서 선견자를 만나보십시다. 그래서 선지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렇게 만나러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때 소녀들이 물을 길러 나왔어요. 여자들이. 그래서 소녀들한테 물어봐요. 여기에 혹시 선견자가 있느냐 물어봤더니 아, 있습니다. 저기 지금 산당에 올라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산당에 가면 만날 수 있는데 지금 막 선견자가 산당으로 올라갔으니 만나면 됩니다. 가면은 사람들이 그 선견자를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선견자들이 밥을 차려놔도 밥을 안 먹습니다. 왜냐하면 선견자가 와가지고 그 밥에다가 축사를 한 다음에 밥을 먹어야 되니까요. 밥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기다리고 있고 당신도 따라서 올라가면 금방 만날 겁니다. 라고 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산당으로 올라가는데 사무엘이 산당에서 살짝 나와요. 나오다가 둘이 딱 만납니다. 사무엘과 사울이 첫 번째 만나는 장면. 딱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둘이 딱 만났을 때 초면이잖아요. 둘이 초면이죠. 사울도 초면, 사무엘도 초면. 사울은 자기 사환이 암나귀가 어디 갔는지 행방을 물어보려고 만납시다. 그래서 자기 암나귀 행방을 물어보려고 어디로 갔는지를 물어보려고 사무엘을 만나는 거고요. 사무엘은 산당에 올라갔다가 산당에서 나오면서 딱 만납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처음 보죠. 사무엘도 사울을 처음 보죠. 둘 다 초면입니다. 사울은 어떤 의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암나귀 찾으려고. 사무엘은요. 자, 여기서 성경을 잠시 볼까요? 십오 절 보시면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지금 십사 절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말했어요. 십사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그래서 사무엘과 사울이 만났어요. 자, 만나요. 그런데 십오 절 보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만나는 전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뭐라고요? 십육 절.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느니라 하셨다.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지금 만났어요. 만났는데 딱 둘이, 사무엘과 사울이 딱 만났는데 초면이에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은 그 전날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뭐라 그랬냐면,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내 백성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전날. 그 전에 백성들이 왕을 요구했죠. 왕을 요구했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야, 왕을 요구하는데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봐라. 들어봤어요. 들어봤더니 자꾸 왕을 원해요. 하나님 왕을 진짜로 원하는데요. 그랬더니 그러면 왕의 제도에 대해서 얘기해 줘라. 그래서 왕의 제도에 대해서 얘기해 줬어요. 너희 왕이 생기면 너희 자식들을 데려다가 하고, 너희 딸들을 데려다가 하고, 너희 집에 노비 데려가고, 너희들의 재산을 가져가고, 소산을 너희들의 십분의 일을 막 가져가고 막 그렇게 할 거다. 그렇게 해서 제도를 다 가르쳐 줬어요. 그때 너희들이 왕이 하도 너희들을 수탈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에게 막 부르짖을 텐데 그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응답 안 할 거다. 왜? 너희들이 원해서 왕을 세웠으니까 하나님 응답 안 할 거야. 그래도 왕 세울 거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왕 세워주세요. 그래도 세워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갔더니 야, 왕 그들의 말을 다 들어줘라. 왕 세워라. 그랬잖아요. 왕 세우라 그랬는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지도자로 삼아라. 얘기했죠. 언제요? 사울을 만나기 전날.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미 하루 전에 내일 이맘때가 되면 내가 기름 부어야 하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람을 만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 이야기를 다 들었어요. 자, 다시요. 사울은 초면이에요.
암낙 행방을 물으러 가는 거예요. 원래 사, 사울은 사무엘이 있는지도 몰라요. 아버지가 걱정할까 봐 빨리 가자 그랬는데 사환이 아, 여기 유명한 선지자가 한 분 계시니까 그분에게 가서 암낙 행방을 좀 물어보십시다. 그래가지고서는 아버지에게 가려고 하다가 길을 그래 그럼 가서 물어보자 그래서 사무엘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요, 사무엘도 초면이에요. 그런데 사무엘은 초면이지만 초면이기 전에 이미 어제 하나님에게 사울의 얘기를 들었어요. 내가 만나는 사람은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을 사람이라는 것을 들었어요. 다르죠? 사울은 아예 몰라요. 너무나 웃기는 게 암낙 행방 물으러 갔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이미 사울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사람 하나를 너에게 보낼 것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만나기는 만나는데 달라요. 사울이 만나는 것과 사무엘이 만나는 것은 다르죠. 사무엘은 어제, 어제부터 계속해서 누군가를 만난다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그 사람은 이스라엘의 지도자, 즉 왕이 될 사람을 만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만났습니다. 십칠 절 볼까요? 십칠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여러분, 어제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늘 또 사울을 딱 만났을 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내 백성을 다스릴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확증을 지어주셨죠. 분명히 사울을 만나면서 아, 이 사람 같은 애 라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확증시켜 주는 겁니다. 내게 말한 사람이 이 사람이다. 그 사람이 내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그래서 사무엘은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사무엘이 토달지 않아요. 하나님, 제가 보니까 이 사람은 안 되겠는데요. 이 사람이 뭐라고요? 그런 얘기 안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토 달지 않습니다. 바로 그를 만납니다. 자, 십팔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뭐라고 말하나? 사울은요, 사무엘을 만났을 때 사무엘을 못 알아봐요. 십팔 절 보세요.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지금 선견자 만났잖아요. 만났는데도 못 알아보고 뭐라 그래요? 선견자의 집이 어디입니까? 선견자 어디 삽니까? 라고 물어봤죠. 사무엘을 못 알아봐요. 아, 모르죠.
십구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선견자야. 야, 내가 선견자야. 너 산당으로 들어가 있어. 너 오늘, 오늘 저녁에는 나랑 같이 먹을 거야. 오늘은 나와 함께 먹고 내일 아침에는 내가 네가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있는 걸 내가 다 말해줄게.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게 뭐죠? 사울이 뭐가 궁금하죠? 암나귀 행방이 궁금하죠. 너 지금 암나귀 생각하고 있지? 암나귀 내가 다 얘기해줄게. 내일 내가 다 얘기해줄게. 여러분, 사울과 사무엘이 만났을 때 완전히 달라요. 사무엘이 사울을 대하는 그 태도와 사울이 사무엘을 만났을 때 못 알아보면서 궁금해하는 것도 완전히 달라요. 사무엘은 암나귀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왕 될 사람이에요. 사울은요, 내가 왕 될 것도 몰라요. 다만 암나귀가 궁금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 얘기하죠. 산당으로 먼저 가 있어라. 오늘은 나랑 같이 먹고 내일은 네 마음속에 있는 것을 내가 다 말해줄게. 그러면서 미리 얘기합니다. 이십 절 보십시오. 사흘 전에 이른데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여러분, 사무엘이 사흘 전에 암나귀 잃어버린 것도 알아요. 깜짝 놀라지 않겠어요? 사흘 전에 누가 얘기해 준 것도 아닌데 이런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그 다음 뭐라 그러냐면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여러분, 이거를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다른 성경 찾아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의 운명이 네 어깨에 매어져 있다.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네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일 절에 사울이 대답하는 겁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닙니까? 왜 나한테 어깨에 매어 있다 그래요? 내가 뭔데요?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하반절 이십일 절 하반절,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아니, 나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얼마 전에 학살당했던 베냐민 지파입니다. 가장 작은 지파. 나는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별거 아닌 사람, 그런 사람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것을 매어 있다고 합니까? 어깨 위에 그게 다 매어져 있다고 말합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왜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요. 사울은 자기가 왕이 될 거는 꿈에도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자기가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된다는 존재인 것을 몰랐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만났을 때의 꿈에도 이 사람이 선견자인지도 몰랐고 이 사람을 만나면 내 운명이 바뀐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울을 불러서 왕으로 세워주시는 거죠. 다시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보시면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요. 이제 산당에 있는 객실로 들어갔어요. 다시요. 사무엘이 사울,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어디에 앉게 했어요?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가량 했더라. 서른 명이 앉아있는데 사람 데리고 들어갔는데 어디에 앉혔냐면 상석에 앉혔어요. 이상하죠? 사람들이 볼 때 이상하죠? 이게 누군데 도대체 상석에 앉아? 왜 여기 앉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사무엘은 왜 상석에 앉혀요? 이 사람이 곧 왕 될 사람이니까요. 사무엘은 이미 사울을 왕으로 대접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택하셨으니까. 자기는 알거든요. 사람들은 다 의문을 가져도 사무엘은 압니다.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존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 정확하게 안 겁니다. 이십삼 절 보십시오. 재밌는 얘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여러분, 사무엘이 말하는 거예요. 요리인에게, 야, 내가 어저께 이거 이거 맡겨놨지? 이거 잘 두라고 그랬지? 그거 가져와. 그래서 자기 요리인에게 어제 맡겨놓은 것을 가져오라고 한 겁니다. 뭘 맡겨놨느냐? 이십사 절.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여러분, 뭘 가져왔냐면 넓적다리 가져왔어요. 자, 여기서 잠깐 저를 잠시 보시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완전히 다 살라가지고 드리는 건 번제예요. 화제. 화제 중에 번제예요. 하나도 안 남겨요. 처음부터까지 다 태워서 드리는 거. 번제. 번제 말고는 하나님께서 남겨주셔요. 대개 기름. 기름은 하나님 거예요. 사람이 먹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겨주시는 것 중에서는 뭐가 있냐면 넓적다리, 가슴살, 넓적다리. 이거는 사람에게 줘요. 그런데 그것도 드릴 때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그걸 들었다가 내리죠. 그걸 거제, 거제.
거수. 자, 이 있는 사람들은 거수하십시오. 거수가 뭐예요? 손을 든다 그 말이죠. 거, 거라는 건 드는 거죠. 거중기 드는 거죠. 거라고 하는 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적다리를 아니면 가슴살을 들었다가 내리는 게 이게 거제. 그리고 그걸 흔드는 거 요제. 요는 뭐예요? 우리 마음이 요동친다 그러죠. 그 요라고 하는 건 흔들린, 흔드는 거예요. 흔드는 거. 그래서 드는 것은 거제, 들었다가 흔드는 것은 요제. 그래서 성경에 거제, 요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제는 드는 거, 요제는 흔드는 거. 이 거제나 요제는 들었다가 흔들, 흔들든 어쨌든 들었다가 하나님께 드렸다가 다시 내려와서 인간에게 오는 거죠. 제사장이 먹는 거, 택함 받은 사람들은 먹는 거, 이게 넓적다리예요. 이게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모인 사람들이 삼십 명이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누구만 먹을 수 있느냐? 사무엘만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 넓적다리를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그 넓적다리를 어제 맡겨놓고 오늘 가져오라 그래서 그 넓적다리를 누구한테 줘요? 사울에게 줬어요. 무슨 말이에요? 당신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당신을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제사장만 먹어야 되는데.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왕, 첫 번째로 넓적다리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사울밖에 없어요. 레위지파가 아닌데 그걸 내준 거예요. 자, 이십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시 보세요. 아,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어제 내가 맡겨두었던 그 두었던 것이니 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어제부터 넓적다리 준비해 놓은 거예요. 어제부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철저하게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사울을 만났죠. 사울은 아직도 몰라요, 뭔 일이 벌어지는지. 다만 이스라엘의 운명이 너의 어깨에 짊어져 있다 그러니까 왜 나한테 그런 얘기해요? 나는 베냐민 지파인데, 나는 가장 작은 자인데, 그렇게 얘기했을 정도로 사울은 전혀 눈치채도 못, 못했던 그런 이야기.
이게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실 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무엘과도 그때 처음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은 사람이 생각하는 거랑 달라요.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때의 이 마음으로, 처음에 부르심 받았던 이 마음으로 살면 성공이고 이걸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버리시는데 사울의 운명은 그걸 버려버리죠. 그러니까 최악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시듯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처음으로 이렇게 귀한 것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나는 평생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기를 결단하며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처음 하나님 앞에 부름 받는 장면을 상세하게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벌써 계획하셨다는 거, 벌써 준비하신다는 거, 내일 이맘때 여기에 온다는 거 다 계획하시고 가는 길까지도 돌려서 사무엘을 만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미리 사무엘에게 다 알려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넓적다리를 미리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믿음의 선지자. 하나님 아버지, 이런 귀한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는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며 처음 불렀을 때처럼 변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참 신앙의 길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고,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분들 한 분 한 분을 다 기억하시고 마음의 소원을 다 들어주시기 원하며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